네, 안녕하세요. 수원 러닝 크루 수달입니다. 이번에 저희가 수원삼성 축구단과 함께 런성 히어로 협업 콘텐츠를 촬영하게 되었는데요. 준비 운동이 러닝에 있어서 제일 중요하거든요. 부상을 방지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몸에 열을 올리고 근육을 이완시켜주는데 준비 운동이 필요합니다. 달리실 때 도움이 되는 스트레칭과 올바른 달리기 자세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네, 체조와 스트레칭을 먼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스트레칭이랑 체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달리기의 주법에는 세 가지 주법이 있는데요. 힐 풋이라고 해서 발 뒤꿈치부터 닿아서 발 전체 그리고 발가락까지 밀어주는 동작이 있고, 신체적으로 발목이나 이런 데 큰 무리가 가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는데 스피드를 낼 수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midfoot은 발 아치 부분, 중앙부터 시작해서 발 전체로 밀어주는 주법입니다. midfoot의 장점은 발목에 무리가 가지 않고 보통 사람들이 손쉽게 달릴 수 있는 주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forefoot은 발 앞꿈치를 이용해서 달리는 주법을 말합니다. 스피드를 빨리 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오래 달리기 힘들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주법을 이용해서 한번 달려보시고 자신에게 맞는 주법을 찾으시는 게 용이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알려드리는 내용이 많은 러너에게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남은 런성 히어로 미션도 다들 열심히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리고 혹시나 달리고 싶은데 혼자여서 망설이고 계신다면 저희와 함께 달려요. 자세한 내용은 수원 달리기 인스타그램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수원삼성 수원 달리기 화이팅! 와!
아니, 이러면서 달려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와! 하면서?
야, 이거 하면서 막 웨이브 해야 되는 거 아니니? <laughs> 웨이브 해야 되는 거 아니야?